안녕하세요. 하미교회 손호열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나요? 요즘 날씨가 추워졌다가 풀렸다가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긴장이 풀어지면 몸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한순간 한순간 조심하시면서 행복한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영적인 긴장감이 풀어지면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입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벌써 예수님의 팔복 가운데 일곱 번째 복입니다. 지난주에 예수님께서는 깨끗한 마음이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정직한 마음이 깨끗한 마음이고 하나님과 사람을 기만하지 않는 마음이 깨끗한 마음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깨끗한 마음의 특징은 먼저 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서 죄를 깨닫고 금방 회개하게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런 깨끗한 마음이, 마음을 소유한 사람이 있는 곳은 죄를 정화하기 때문에 그 공동체 역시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마지막으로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을 깨끗하게 볼 수 있고 사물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런 깨끗한 마음이 영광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복을 누리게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깨끗한 마음이 평화를 이루는데 크게 일조합니다. 정직한 마음이, 정직한 표현이 평화와 화평을 이룬다라는 거죠. 비열한 생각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한편의 속임을 가지고 상대방을 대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평화, 화평을 이룰 수 있을까요?
평화와 화평은 정직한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할 때, 공동체를 대할 때 이루어집니다. 사람에게 숨김이 없어야 돼요. 제가 이렇게 말할 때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친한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나에게 다른 한 사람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방한 것을 거짓 없이 가서 이야기해 줘야 되지 않나요? 이게 정직한 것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들, 이 질문에는요, 함정이 있어요. 자, 보십시오. 제가 이 사람으로부터 다른 타인에 대해서 비방과 비난을 들었을 때 이 말을 다른 상대방에게 이야기하면 그 상대방은 어떻게 될까요? 분노하게 되고 두 사람 간의 화평과 평화는 이룰 수도 없고 도리어 깨지게 되죠. 내가 한 말이 평화를 깨뜨리는 이유가 되고 원인이 돼요. 이것은 평화를 깨뜨리려는 의도된 행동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절대 스스로 평화를 깨는 것을 추구해서는 안 되고 평화를 깨뜨리는 원인이 되어서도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육 절을 보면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려고 왔다. 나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와 맞서게 하고 딸이 자기 어머니와 맞서게 하고 며느리가 자기 시어머니와 맞서게 하려고 왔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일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마치 가족의 평화를 깨뜨리는 존재처럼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우리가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의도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화평을 깨는 게 아니에요. 주님보다 다른 사람을, 거기 설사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더 사랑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제자들이, 우리들이 분란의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들이 평화를 깨뜨리는 원인이 되지 않기를 소망하고 바라고 계십니다. 이만큼 예수님은 화평과 평화로운 삶과 공동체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만 이렇게 화평, 평화를 바라는 걸까요? 아니에요. 화평, 평화는 하나님께서도 너무 바라시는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켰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이 장 십오 절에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모든 만물이 그 예수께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에베소서의 말씀은 바로 앞절에 십사 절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던져주는데, 유대인들의 사고에서 인류는 유대인들과 이방인으로 나누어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나눔을 하나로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모든 인류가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할 것 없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예수님 안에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라는 큰 희생과 고통을 감내하셨어요. 치르셨어요. 그래서 만물과 세상의 모든 사람이 평화를 누리도록, 하나 되도록 만드신 겁니다. 그런 기회를 제공하신 거죠.
따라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평화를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감내하신 하나님의 희생을 믿고 삶으로 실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그것에 대해서 시비를 걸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평화를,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를 주셨습니까? 예수님을 주셨죠. 하나님께서 대가를 치르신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모든 만물이 평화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고통의 대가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정말 평화와 화평을 누리려고 한다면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가 없는 평화, 대가 없는 화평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입으로만 평화, 평화 아무리 외쳐도 진정한 평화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대가를 치루어야, 그것도 고통의 대가를 치러야 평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람 사이에 평화를 깨뜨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입을 사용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직이라는 미명하에 다른 사람의 비난을 듣고 그 비난을 또 다른 타인에게 옮기는 것, 다른 사람의 치부를 소문내는 것, 이간질하려는 마음으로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해가며 말을 부풀리고 거짓을 전하는 것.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내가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 아니면 의도를 가지고 내뱉은 한마디가 다른 사람에게는 상처가 되고 그로 인해서 나와 상대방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는 분란을 일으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화평과 평화를 깨어버리는 그런 행동이죠.
근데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흐른 후에 그것이 후회돼서 그 깨어진 평화와 화평을 회복하려고 들 때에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너무 어려워요. 큰 고통의 대가가 필요합니다. 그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 하나님께만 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용서를 구하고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용서를 구할 때에 늦었다고 그때는 왜 그랬느냐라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예 외면해버리는 사람도 있고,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용서를 구했지만 용서해주지 않는 상대방을 바라보는 그런 고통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일부의 사람들은 이게 싫어서 평화를 외면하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잠깐 동안의 고통을 감내하게 될 때에 더 큰 평화와 더 큰 관계 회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범죄했을 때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용서해 주지 않으세요. 진실한 회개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 사이에 평화가 이루어지듯 우리가 진심에서 우러나는 고통을 감내하는 용서를 구할 때에 그 깨졌던 평화와 화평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내가 원인을 제공하진 않았지만 분쟁과 분란이 있는 곳에 평화를 이룩할 때도 큰 희생과 고통을 치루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는 양쪽 다 이야기를 듣는 인내의 시간의 고통이 필요하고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 편견을 가지지 않는 고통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중압감의 고통도 치루어야 돼요. 그리고 오해와 비난의 화살도 맞는 고통이 필요합니다.
이런 고통의 과정을 다 치러야 분쟁이 평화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누군가 이것을 해내야 둘 관계가 평화를 이룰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그건 한 교회에서 일어나는 분쟁과 분란의 문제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나는 분란과 분쟁의 문제는 성도들에게 큰 아픔과 고통을 줘요. 그래서 이 분란과 분쟁은 반드시 해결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해결하고, 해결하려고 할 때에 정말 큰 희생과 고통이 동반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이런 고통과 희생을 동반하지 않으려고 해요. 나누지 않으려고 해요. 그냥 주님이 원하셔, 화평을 원하셔, 이런 말로 봉합해 버리려고 합니다. 설사 그렇게 봉합되어져서 겉으로 한 공동체의 모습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정말 한 교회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분명히 가시적인 한 공동체를 그리스도인들은 원합니다. 하지만 이런 교회는 회개를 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같아요. 믿음 없는 거짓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은 거짓 교회의 모습인 거죠. 이런 교회는 전도를 해도요, 생명을 낳는 고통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시키는 그런 가능성이 참 희박합니다. 정말 분쟁과 분란이 있는 교회. 그런데 그런 교회들마다 그 분쟁을 해결하고 그 분란을 해결하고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동분서주하며 고통과 희생을 감내하는 그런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런 사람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교회들이 노력을 해야 합니다.
분쟁의 이유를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않고 이성을 가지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줄 수 있는 인내의 고통을 치루어야 하고, 편견을 가지고 듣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편견 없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갈등과 고난도 이겨내야 됩니다. 그리고 내 것만이 옳다, 그건 아니야, 서로 비난하려는 것과 오해하고 있는 요소들도 모두 내려놓아야 되는 고통을 감내해야 돼요. 이런 고통과 희생을 다 치룰 때에 그 분쟁과 분란에서 벗어나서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이런 평화를 이룬 공동체, 이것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한 공동체이고 교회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정말 우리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이런 평화를 이룬 그런 교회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화평과 평화를 이루는 사람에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받는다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에선 화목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교회와 직장과 같은 공동체에선 평안이, 우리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속해 있는 대한민국에는 평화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화평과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감내해야 될 고통과 희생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팔복의 마지막 말씀을 가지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